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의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더빌리지에 나와 있고요. 어, 더빌리지의 신규 분양 어, 하는 유닛들을 좀 보기 위해서 잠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병원 약국도 있고요. 이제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요. H 마사지 있고요. 여기에 지금 공사 현장을 좀 나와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고요. 여기를 이제 신규 분양을 한다고 해서 한번 공사 현장을 좀 와봤고요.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올라와 봤고요. 지금 이제 점심시간이다 보니까 일하시는 분들도 이제 쉬고 계시는데요. 여기가 일 층 상가입니다. 일 층 상가고 정면에 보이는 데가 이제 두 개의 엘리베이터가 어, 들어올 자리고요. 이렇게 넓게 포진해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메인 이제 주 통로가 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지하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지하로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거고요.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건물은 팔 층짜리 원룸 투룸 건물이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 지어지고 있는 거는 쓰리룸 이상 어, 높은 건물이 이제 들어올 겁니다. 한번 들어가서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지금 이제 지하 주차장 내려가고 있고요. 이 여기가 메인 도로에서 이제 출입구에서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지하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두 동, 어, 원룸, 투룸과 three bedroom 그 건물 양쪽을 다 연결하는 지하 주차장. 이렇게 지하 주차장을 저 위에서부터 이제 내려오고요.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가 이제 지하 주차장 공간이고요. 지하 주차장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양쪽 건물 연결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층 올라왔고요. 이 층 상가 아, 둘러와 보기 전에 아까 여기가 이제 메인 어, 도로고요. 그리고 이제 출입구고요. 출입구 앞에 one bedroom, two bedroom, 그리고 여기 이제 three bedroom 유닛 앞에 이 공터 자리가 수영장 자리입니다. 수영장 자리. 그 부분이 좀 빠져 있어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아까 일 층하고 이 층 상가 위치고요. 이렇게 해서 좀 돼 있고요. 앞으로 이제 더빌리지가 아주 많은 발전이 이루어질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병원도 들어오고 생활 편의 시설이 이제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클락힐스보다 더 커지는 그런 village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층 상가 부분이고요.
네, 이제 지금 삼 층에 와 있고요. 삼 층 유닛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one bedroom하고 two bedroom 유닛이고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여기가 이제 현관이고요. 현관 들어가자마자 바로 옆쪽에 이렇게 이제 신발장 자리입니다. 신발장 자리. 그리고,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 메인 화장실이고요. 여기는 이제 한국형으로 이렇게 공사가 되다 보니까 화장실이 two bedroom인데 하나가 있습니다. 어, 그거는 이제 감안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이고요. 첫 번째 방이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입니다. 이쪽 부분이 주방, 주방 옆에 거실 부분이 이렇게 들어올 거고요. 거실이고, 여기가 이제 마스터 룸입니다. 마스터 룸에 여기 보시면 왼쪽 편에는 이제 화장대부터 해서 closet들까지 이제 들어올 자리고요. 여기가 이제 방 공간이고요. 앞에는 이제 베란다, 발코니 자리입니다. 네, 이런 형태로 지금 two bedroom이 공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one bedroom 유닛이고요. 여기는 이제 프리미엄 유닛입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우측에 이제 신발장이 들어올 거고요. 신발장 자리와 여기 이제 메인 화장실이 들어올 거고요. 화장실 샤워 공간이 들어올 거고요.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쪽은 이제 주방이 들어오고요. 주방이 들어오고 거실까지 같이 되고요. 이쪽 부분, 이 부분에 이제 가벽이 세워진다고 합니다. 가벽이 세워지고, 그 주방하고 dining area하고 그 메인 공간, 침대 공간 안에 분리가 좀 되는 형태로 될 거고요. 여기가 이제 침실 자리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프리미엄이라고 얘기 말씀을 드렸잖아요. 베란다, 발코니가 이렇게 넓습니다. 아주 넓게 쫙 빠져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여기 삼 층 같은 경우에는 베란다에서 이렇게 앞에 이제 수영장도 보실 수 있고 아주 공간이 잘 빠져 있습니다. 네, 그럼 다른 유닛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three bedroom 유닛을 안 봐가지고요. 한번 들어가서 볼 건데, 여기 현관 들어가서 보시면은 여기 좌측과 우측에 이제 가벽이 세워질 건데, 왼쪽에는 이제 신발장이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 여기 자리가 이제 화장실 자리입니다. 화장실 자리고요. 여기 첫 번째 방을 통해서 이렇게 화장실 들어온 입구로 이렇게 들어온 게 대, 형태가 되고요. 그리고 바로 이제 좌측에 보시면은 여기가 아떼방과 아떼방 화장실, 그리고 옆쪽에는 공용 화장실이 됩니다. 공용 화장실 자리가 지금 들어올 거고요. 그리고 옆에는 여기 이제 주방 쪽인데요. 밑에 부분에 하부 구조의 싱크대가 이제 들어올 거고요. 서랍장처럼 들어올 거고, 위에는 상판 구조의 싱크대가 들어오고 주방이 들어옵니다. 이 자리가 이제 주방이고요. 그래서 앞에 뚫려 있는 부분은 이제 발코니가 안방, 그 첫 번째 방하고 주방에서 같이 쓸 수 있는 베란다 자리가 들어올 거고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세요. 창문이 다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개방감을 엄청 주게 되는데요. 아까 들어오는 입구에서 하부 구조에서 딱 바로 왔을 때 와, 탁 트여 있다라는, 거실이 탁 트여 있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게 창문을 좀 뚫어놨고요. 여기가 이제 dining area 그리고 거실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방을 보실 건데요. 어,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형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좀 작죠? 좀 걱정하지 마세요. 바로 여기 베란다 공간까지도 확장 공사가 들어갑니다. 확장 공사가 들어가고 앞에 발코니는 살린다는 거 어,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마스터룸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스터룸 공간은 이제 두 번째 방 옆에 이렇게 위치하게 되는데 안방이고요. 안방 옆에 이제 발코니도 이렇게 다시 이제 세울 거고요. 그리고 왼쪽에 이제 파우더 룸입니다. 파우더 룸이 이렇게 들어오고 기역자로 들어오고 이제 화장실까지 들어가는 완벽한 어, four bedroom, 아, three bedroom unit이고요. 이 부분은 아직 가벽이 다 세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확 다가오진 않는데 그래도 거실 부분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잘 빠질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어, 궁금하신 사항이나 뭐 문의하실 사항 아니면은 좀 보고 답사를 가고 싶으신 분들은 필탑부동산 윤이사를 찾아주십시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edroom, two bedroom unit에서 나와서요. 앞에 보이는 그 수영장 옆에 있는 three bedroom, four bedroom unit을 보실 건데요. 어, 지금 이쪽 어, 담벼락 부분이 이제 짐입니다. 헬스장이 들어올 자리입니다. 한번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올라와 봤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쪽이 three bedroom 양쪽입니다. 양쪽으로 three bedroom unit이고요. 지금 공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양쪽 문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four bedroom unit입니다. Four bedroom unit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four bedroom unit을 한번 볼 텐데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옆에 이제 통로 입구에 그 벽들 보세요. 아예 그냥 시멘트가 아니고 이렇게 콘크리트로 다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진이나 그런 부분에도 설계가 최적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앞부분이 이제 현관이고요. 현관 좌측과 우측에는 신발장이 양쪽에 들어갑니다. 양쪽에 들어가고요. 여기 옆에는 첫 번째 방, 첫 번째 방과 화장실 이게 나올 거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과 화장실이 이렇게 들어오고요. 이 앞쪽에 베란다는 이렇게 확 트여 있는 구조입니다. 확 트여 있는 구조로 베란다가 설치가 될 거고요. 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앞대방과 화장실이 이제 그 다음에 바로 이쪽으로 들어올 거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이 이런 식으로 들어올 거고요. 바로 옆에는 보시나요? 이제 공용 화장실입니다. 공용 화장실 자리고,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거실과 여기까지가 이제 거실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 부분입니다. 주방 부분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커다랗게 일자형으로 이제 뚫려 있을 거고요. 참고적으로 싱크대는 기역자 주방으로 이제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이고요. 마스터룸은 이런 식으로 보시면 조금 작은데 여기 베란다 있는 데까지 확장이 들어갑니다. 확장이 들어가서 어, 이렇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제 파우더 룸입니다. 여기에 이제 디귿자 형태의 파우더 룸이 들어올 거고 바로 앞쪽에는 화장실이 들어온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 즉, 다시 말씀드리면요. 여기는 어, four bedroom unit이고요. 네 개의 화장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view도 괜찮고 아주 잘 빠진 구조가 나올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이상 필탑부동산 윤이사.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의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저희 사무실에 지금 들어와 있고요. 한번 사무실 구경도 한번 시켜드릴 겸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사무실이고요. 여기가 상담실. 이제 저희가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는 영상도 고객분들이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좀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사무실 분위기고요. 이제 저희 직원을 잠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Hi Joy.
Hi, I'm Joy.
<laughs>
What?
아, 되게 이제 흥분이 되나 본 것 같아요.
I'm A J.
어, 에이제이.
Hello, I'm Jen.
네. 그리고 또 저희 그 필탑 부동산에는 두 분의 대표님이 계신데요. 어, 대표님 인터뷰는 생략하고 살짝만 돌려볼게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이제 필탑 부동산이었고요. 어, 필탑 부동산은 항상, 음, 항상 정직과 신뢰를 모태로 삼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고객분들을 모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탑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